자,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이 오피셜 트럼프인데요. 오늘은 제 업비트 계좌부터 확인하고 가실게요. 자, 여러분들 저만 잘 따라오시면 누가 됐던 전부 수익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 그 수익 보실 수 있는 lockup 일정에 대해서 공개할 건데요. 일단 오피셜 트럼프 같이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이 거래량, 이 차트 전부 다 쓸데 없어요. 우리가 결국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잖아요. 수익. 그 수익을 잘 보려면 매수 매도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 타이밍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언제 올라가고 언제 내려가는지 모르시는 분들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세요. 근데 뭐 일, 이, 사, 오, 육 이런 이상한 숫자 말고요. 꼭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이 오피셜 트럼프에 대한 lockup 해제 기밀 문서를 드리니까요. 꼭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절대로 돈 안 받아요. 그러니까 다들 편하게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대부분이 이게 뭐지? lockup이 뭔데 해제를 하지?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이 lockup 해제가 무슨 뜻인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 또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아주 쉽게 설명드릴 건데요. 이 lockup이란 말 그대로 잠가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코인을 만든 회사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 회사는 코인을 개발하고 투자자들도 모아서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회사 직원들이 받은 코인을 바로 시장에 다 팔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코인 가격이 바로 확 떨어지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일정 기간 동안은 이 코인을 팔지 마세요 하고 잠가두는 것입니다. 이거를 lockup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잠가뒀던 코인을 푸는 것입니다. 이제 마음대로 시장에서 팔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때 재단이랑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한꺼번에 시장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걸 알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코인이 많이 풀리니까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겠다. 맞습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 전후로는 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히 말씀드리면 코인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면 공급이 많아지고 초기 투자자들이 이익을 보려고 코인을 팔기 시작하면 코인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미리 lockup 해제 일정을 확인합니다. lockup 해제가 되면 그동안 묶여있던 코인이 갑자기 시장에 나오니까 무조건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지금 바로 삼 번 써서 문자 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오피셜 트럼프에 대한 lockup 물량 수량이랑 그리고 lockup 물량 해제 일정, 거기다가 lockup 물량 소각 일정, 마지막으로 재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저만 따라만 오시면 누가 됐던 간에 전부 수익 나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일월 사일에 킹달러 종목에 매수가 이천사백오십 원 부근, 그리고 수익률은 백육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자율 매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보셨죠? 저만 오시면 진짜 생각 없이 매수 버튼만 누르셔도 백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보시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 만에 백칠십 퍼센트 넘는 폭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이십사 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면서 이 세력들 매집 내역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육 퍼센트의 히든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일육구 번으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런 번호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삼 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이 세력들 매집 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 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으니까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육 퍼센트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 달러 같이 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일육구 번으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숫자 삼 번 말고 다른 번호 주시면은 제가 안 알려드려요. 무조건 삼 번으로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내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제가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오를 코인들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보내주셔야 돼요. 무조건 숫자 삼 번만 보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업비트 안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코인들 다 알려드릴게요. 이게 세력들 작전 내용 안에 있는 코인들이라서요. 무조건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문자로 대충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셔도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은 다들 수익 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절대 아무나 안 드리고 무조건 구독자여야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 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세력들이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전부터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 세우며 거래대금이 또 한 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상향 추세로 완벽하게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백 퍼센트, 천 퍼센트 확률로 지금 폭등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트럼프라는 재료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구글 쪽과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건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그로 인해 앞전 주가를 다지며 매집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지금 삼천오백 퍼센트, 이 차 목표가로 제가 단언컨대 오천이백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 폭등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뒤에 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삼 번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숫자 삼 번, 숫자 삼 번만 문자 주시고요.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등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 안에서 코인 명을 오픈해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 나도 다 들어와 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상승세를 보이는데 더욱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 한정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